너 기선제압 해봐 나한테.
네.
자, 눈빛 교환. 하나, 둘, 셋.
이기는 편 우리 편.
나 눌렸어, 눌렸어. 안 돼, 안 돼.
이겼다.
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?
기선제압. 나도 기선제압 그러면.
하나, 둘, 셋. 아, 뭐야?
네, 게임을 진행해주세요.
자, 저희 카메라 제대로 잡아주실래요?
네, 아린이가 카메라를 잡고 있습니다.
야, 얘들아, 니들 발 봐라. 야, 발 이렇게?
왜요? 제대로 하고 있어요.
아니야, 좁혀야 돼. 그래야 재밌어. 빨리 좁혀봐.
발을 이렇게 딱 찍어주세요. 넘어갈 때는.
야, 발 붙이기.
우리 정신이 나와야 하지 않을까요?
아니, 붙이기, 붙이기.
좀 더 뒤에서.
나 이거 불안해.
아니야, 그 정도만 나와도 돼.
나 질 것 같아.
이 정도. 오케이, 오케이, 딱 좋다.
자, let's go, let's go.
하나, 시작.
식당에 해주세요.
<laughs>
댄스하는 거 아닙니까?
약 올리기, 약 올리기.
여러분, 뒤로 재미없어요.
아니, 저기요, 게임하세요. 오! 루돌프끼리 대결합니다.
루돌프 사라스코.
너 어딜 맞으려고 하는 거야? <laughs> 안 되겠네.
뻥뻥뻥뻥.
뭐해?
따라라라.
예!
이거 어려울 것 같은데?
아니, 언제 끝나는 거야?
유언이 발 떼졌다.
아니야, 아니야.
아프면 괜찮아요.
아파도 떼질 수 있어요. 그렇잖아. 다리만 쭉 안 하면 되는 거잖아.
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안 되겠네.
일단
둘 다 키가 작아.
무슨 소리야?
아, 댓글 읽은 거예요?
아무나 이겨라.
아니, 이기는 편 우리 편.
김미미. 아! 땡땡땡! 이제
버려버립니다.
우리 아이가 놀랐잖아요.
무슨 소리야? 자, 시작해.
네, 시작해 볼게요.
산타다, 산타!
네, 뭐죠? 지호랑 승승이의 대결 시작합니다.
잘 부탁드립니다.
이게 일이죠.
지금 예.
간다 간다.
시작. 아니, 이거는 정신으로 찍어줘야지.
아, 우리 언니랑 어떡해.
아, 이거 얼굴 찍으라고 했어.
우리 맨날 바람개비.
아, 그래.
아, 이거 하는데 오늘도 했는데.
자, 시작했어요.
야, 너 지호랑 붙은 거 진짜
아,
표정 봐.
잘못된 거야.
나 우리 언니랑 어떡해.
아, 근데 둘 다 힘이 세, 둘 다.
자, 하자, 야야.
지호 눈 봐봐.
내 카메라 멤버들 표정 잘 잡아줬어?
너무 타이트해.
눈알 귀신 같아.
야, 좀 뒤로 와, 뒤로.
아니다.
아, 우리를 예쁘게 잡아줘.
아, 내가 좋아하는 안 할래.
저는 뛰어난 무게중심을 가지고 있습니다.
아니, 둘이서 끝나지 않겠어요.
야, 진짜 이거 지호가 이길 거야.
자꾸 언니 팔이 아파.
야, 지호는 이렇게 몸을 쓰지 않아. 그냥 진짜 밀어.
지호야, 너 무섭. 와! 탈락. 탈락, 탈락.
탈락,
아,
탈락, 탈락.
탈락.
잘한다.
하는데요?
시작.
뭐 하시는 거죠?
아, 뭐야? <laughs> 저기 뭐 하시는 거죠? 저기요, 연기하지 마시고.
야! 뭐야?